삼겹살 파티. 잠옷인데요. 치마입니다. 음. 짜장면과
Like never like go too dark with it, but I'm like in this country, I don't know.
And, and these, no, we've got the white.
디에프오몰에 왔어요. 과연 건질 수 있을 것인가? 열심히 쇼핑을 마치고 여기 부스트라는 음료수 가게에서 스무디 주문했어요. 색깔이 웃겨서 주문했고 친구는 복숭아 어쩌고. 여러분 저 솔직히 쇼핑 많이 안 할 줄 알았거든요. 헤헤헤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마트가 있어가지고 마지막으로 마트도 털었고요. 여기 가방 안에 넣고 시리얼은 여기 위에 넣었어요. 원래 목적은 참기름 하나만 사는 거였지만 역시 마트에 오면 참을 수 없죠. 디에프오몰 나들이 성공적. 너무 귀엽죠? 이거 그 그린치 캐릭터 잠옷인데요. 피터 알렉산더? 호주에 되게 유명한 잠옷 브랜드래요. 꽤 괜찮고 너무 귀여운 게 많은 거예요. 근데 아 나는 이미 딸기 잠옷도 있고 여름 잠옷도 하나 더 가져왔는데 굳이 잠옷이 필요할까? Yes. 이거 진짜 이렇게 귀여운데 어떻게 참냐고요. 게다가 이게 무려 단돈 구 불. 너무너무 귀여운 그린치 긴팔 긴바지 잠옷이 있는 거예요. 저는 아무리 잠옷이 제 스타일이고 예쁘고 마음에 들어도 쫀쫀하지 않으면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면재질, 약간 빳빳한 재질, 그러니까 신축성이 없는 거는 저는 약간 <laughs> 쫀쫀? 이것도 꽤나 파격적인 할인하고 있었다. 십구 불. 물론 호주의 크리스마스는 한여름의 크리스마스라서 <laughs> 제가 이 긴팔 긴바지를 입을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진짜 주변에 그린치를 좋아하는 다른 친구가 있으면은 제가 사다 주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제 주변에는 딱히 없어가지고. <laughs> 치마입니다. 치마. 저는 치마는 무조건 좀 기장감이 있는 무릎 위로 올라오는 것도 못 참거든요. 근데 쓰여진 가격에서 또 할인을 해가지고 사십오 불. 살짝 crop한 기장의 티셔츠인데 저는 좀 큰 사이즈를 사다 보니까 crop이어도 딱히 막 그렇게 부담스러운 crop이 아니거든요. 이거 너무 잘 입을 것 같다 해가지고 get했어요. 어떻게 티셔츠 이름은 하나도 모르겠어요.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에서 티셔츠 네 장 그리고 치마 하나 해가지고 백삼십삼 점 오공 불을 지불했습니다. 오늘 아침 오랜만에 불닭 계란. 오늘은 flatmate들과 시간을 보내는 날입니다. Flatmate 친구의 생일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편지지를 좀 가져왔는데 요거 너무 귀여워서 샀던 거거든요. 이렇게 주스팩처럼 조립을 해가지고 안에 편지를 넣는 건데 친구한테 편지를 간단하게 써봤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스킨케어나 막 씻을 때 쓰는 거를 거의 대부분은 한국 제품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물어봤거든요. 한국 스킨케어 제품 좋아하냐 했더니 한국 제품 진짜 완전 따봉이라고 너무 좋다고 이래가지고 제가 넉넉하게 챙겨왔던 마스크팩을 한번 써보라고 줬었는데 그것도 진짜 너무너무 좋다고 저한테 너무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챙겨온 스킨케어 중에 요 조그마한 앰플을, 큰 건 못 줍니다. 큰 건 제가 써야 되기 때문에 작은 앰플을, 근데 마침 이 상자 크기랑 너무 딱인 거예요. 편지랑 같이 넣어가지고 진짜 너무 귀엽죠? 나갈 준비? Let's go. 하나, 둘, 셋!
<laughs>
Wow! So cute! So cute cake!
Yeah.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아, 웃겨. 음.
Ah, so cute. <gasps> Hmm?
Birthday letter, and inside I put little present in here.
Oh, ah, thank you.
So, yay! And it means like lucky juice because it looks like a juice pack.
Oh, juice? Ah, thank you.
Yeah. Yay!
So cute. I like Korea.
<laughs>
Yeah. Wow, what is this?
마르게리타 피자, onion ring, Korean 소스 바비큐 어쩌고, 예.
Why did you come to Australia?
아.
<laughs> Mm.
음.
Just only in Japan work,
In Japan, you're a nurse.
national nurse.
응.
So I want to small kids because uh,
Do you know inositol?
I don't know.
You don't know?
Yeah.
Uh, it's good for the woman's body. So you have to eat one, and me eat one.
Thank you.
<laughs>
<laughs> Frozen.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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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This, this.
In fridge, yeah, 'cause it's really good when you're freezing it.
Ah.
In summer, like it's like an ice cream.
Uh-huh. Oh, so good. <laughs> Oh no, nothing.
<laughs> 처음으로 liquor shop에 왔어요. 술 사러. 대박. I think we have to get special one, the cheaper one. <laughs> 뭐가 맛있는 술인지 모르겠네. 호주에 술 잘할 분들이 계신다면 추천해주세요. 나중에 먹게. 소주가 있다니. 순하리가 순하리 진로 참이슬 난리 났다. 이 유명한 포엑스 맥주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laughs> 제이콥스 크릭이라는 와인을 골랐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샤워했습니다. 저 맥주 한 잔 마신 건데 살짝 알딸딸한 느낌이기도 하고.
Good smell.
음, 아, 배달이 왔어요. 짜장면과 이 짬뽕.
여기고요. 사십오 분만 가면 어디가 되는 오.
와! Lemon pie is so good. You guys really don't know? <laughs>
It's 탄조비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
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해외여행을 할 때 한 번씩 아팠었거든요. 근데 워홀 와서 정말 아프기가 싫은 거예요. 물론 어쩌다가 감기에 걸릴 수 있겠지. 하지만 최대한 건강 제일. 그래서 제가 잘 먹는 영양제들을 아주 바리바리 챙겨오고 또 여기서 구매한 영양제도 있고 한데요. 그 중에 바로 이너시아 이노시톨. 작년에 광고로 처음 만났던 제품인데 그 뒤로 내돈내산으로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제가 다낭성도 있고 주기도 굉장히 들쭉날쭉하거든요. 이 이노시톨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고 있다. 또 생리불순뿐만 아니라 바로 당! 식사 후에 디저트를 먹고 싶거나 아니면 가짜 배고픔이 찾아올 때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Why? 디저트 대신 먹어도 될 만큼 맛있기 때문에. 다들 아시죠? 저는 맛있어야 잘 챙겨 먹는 사람이라는 것을. 한국에서는 물론 호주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잘 챙겨 먹는 제품이라서 정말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 이너시아 이노시톨은 카이스트 여성과학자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직접 개발한 제품이라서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혹시 이노시톨을 잘 모르는 분이 계신다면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핸드폰으로 보면서 읽을게요. 정확하게. 이노시톨의 기능! 체내 당 수치 상승, 호르몬 불균형을 유발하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 난소 기능을 개선하여 건강한 난자가 생성될 수 있도록 도움!
You got it?
이노시톨 드시고 효과는 없었는데 배만 아팠다 하는 분 분명히 계실 텐데요. 이게 체내에서 흡수가 충분히 안 되어서 그렇대요. 그래서 이너시아 이노시톨은 체내 흡수에 포커스를 맞췄는데요. 첫 번째, 단일 이노시톨이 아닌 논문에서 효과적이라고 한 두 가지 이노시톨을 황금 비율로 배합하였고, 두 번째, 이노시톨 체내 흡수를 돕는 특별한 성분인 알파락트 알부민도 넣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유일 액상형으로 제작하였다고 하는데, 이노시톨 자체가 물이랑 만났을 때 제일 잘 녹아서 흡수가 잘 되는 것은 물론 한 포씩 가져다니며 언제든 털어먹을 수 있답니다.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불편함을 겪고 있는 여성분들, 평상시 당과 여성 건강을 관리하고 싶은 여성분들, 임신을 계획 중이거나 임신 중인 여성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녁 마켓에 갑니다. 이름이 잇스트리트 마켓이었나? 아무튼 저녁 마켓이에요. Early bird로 사는 호주에서 늦은 시간에 하는 마켓?
<laughs> 기대되는데요?
스토리 브릿지래요 여러분. 저요, 그쵸? 어, 멋있다 뭔가.
Hello. 와, 진짜 커요, 마켓이. 입장료 내고 들어왔는데 여기 아예 다른 세상이 펼쳐졌어요. 이거 봐. 사자보이즈 Soda Pop. My Little Soda Pop. 미미하고 티셔츠도 <laughs> 취급해 주시나요? 아, 솔직히 다를 게 뭐야. 똑같잖아. 사실 이게 더 멋질지도? 이번에 너가 안 먹어본 맛으로 한번 먹어볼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Without further ado, on the count of three, I want you guys to make as much noise as possible. Welcome on to
까르보나라.
Yo, can you send me that photo? Yeah. Them, they're like those.
음?
I would buy that
와우.
What do you mean?
와, 대박이야.
That kind of comes out every now and then. And keep up is twenty.
I'm all about that bass, about that bass, no trouble.
We all got that bass.
I'm all about that bass.
So much. I hope everybody's had a good night so far. I hope you're enjoying the food.
줄넘기 하시나?
Have no need to fight tonight, tonight.
야! 오늘은 삼겹살 파티입니다.
Pink, pink, uh, very sp- <laughs> I think spicy.
카르보나라, 아, yeah, yeah, yeah. This one is more spicy. <laughs> 대에에에박.
お母さん。
Thank you.
Very Australian.
이렇게 소소했던 워홀 일상 끝. 항상 비슷한 듯 비슷한 저의 영상을 너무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꾸준히 잘 챙겨 먹고 있는 이너시아의 이노시톨이 이번에 할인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콩순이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더보기란 고고싱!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저는 이노시톨을 꾸준히 챙겨 먹으면서 제가 갖고 있는 들쑥날쑥한 그런 주기가 정말 많이 완화가 되었단 말이에요. 물론 맛이 있어서 간식처럼 먹는 것도 팩트지만 몸소 느끼는 변화가 있기 때문에 더 잘 챙겨서 먹는단 말이에요. 저와 같은 고민이 있는 콩순이들도 꼭 효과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